의경님, 왜 나오시는 겁니까? 의경님, 날방 쓰신 의경님, 아니, 나 들어가진 않아. 들어가는 거, 들어가려도 안 들어가. 그 뭐야, 왜 나오셔서 그러세요? 대장님이 나가보래요? 왜 그러시냐고요? 대장님 지십니까? 여러분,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 용건을 말씀하세요. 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죠. 그럼 집에 계신 부모님에게, 이건 농담인 것 같고, 대통령님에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. 대통령님에게, 윤석열 검찰총장님에게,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께. 이게 뭐 하는 거냐고, 이게.
세훈이랑 다.
근데 정민이한테 그 스캔하는 거 정민이한테 정민이한테 내가
인간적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. 여러분의 선배들은 사람 되기 위해서 군대 갔는데 의경님은 어떻게 많이 사람 좀 됐습니까? 예, 경찰 와서 사람 좀 많이 됐어요? 여기까지입니다.